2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개발품을 만날 수 있다는 파주의 한 체육관.
아, 배드민턴 혼자 치는 배드민턴.
뭔가 하늘을 날아다니는데, 이것은? 아하, 30일에 소개됐던 혼자서도 잘 놀아요 배드민턴?
자긴 잘 치고 나는 못 친다고 구박을 되게 하는 거예요. 구박받느니 혼자서 뭐 열심히 재밌게 놀 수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면 되지 하고 시작한 게 이건.
예. 많아요.
이거 어디서 나셨어요?
돈 주고 샀죠.
어머, 어머.
예? 별거 별거 개발품을 돈
상용화 됐나 봐요.
세상에.
주고 사셨다고요? 혹시 유사상품? 아니, 그나저나 혼자서도 배드민턴 쳐보니까 어떠세요?
같이 치면은 공을 막 주워 다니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매달려 있기 때문에 운동하기도 편리하고.
아, 정확한 상황 파악을 위해 개발자님을 찾았는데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시네요.
혼자서도 배드민턴 개발자 이금선 씨.
언뜻 괜찮네 내 눈에 좀 들어오네. 눈에 띄네 살짝 조금 관심이 가네. 똑딱똑딱 시간만 자꾸 자꾸 흘러가 흘깃흘깃 시선만 자꾸 자꾸 따끈따끈 미소만 웃음 그만 흘리고 이제 여기 봐. Hey hey 거기 거기 미스터 여기 좀 봐봐 미스터. 그래 바로 넌 미스터. 내 옆으로 와 미스터. Hey 여기 미스터 이제 날 봐봐 미스터. 한참 말했어 미스터. 이름이 뭐야 미스터. 얼핏 날 보는 시선이 또 마주치네. 마주친 순간 가슴이 터지듯해. 맘에 드네 자꾸 조금 과감해지네. 콩닥콩닥 가슴만 자꾸 자꾸 뛰어가 솔깃솔깃 귓가만 자꾸 자꾸 널 향해. 따끈따끈 미소만 웃음 끝에 날리고 이제 여기 봐. Hey hey 거기 거기 미스터 여기 좀 봐봐 미스터. 그래 바로 넌 미스터. 내 옆으로 와 미스터. Hey 여기 미스터 이제 날 봐봐 미스터. 한참 말했어 미스터. 이름이 뭐야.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